바람이 많이 분다. 아, 눈 깜빡, 눈 깜빡, 눈 깜빡.
깜빡?
어, 그냥 하면 눈이 커 간 거니까 눈 안 좋아.
일로. 저기 멍멍이 보러 가자. 멍멍이. 멍멍이 합니다. 멍멍이. 내 뒤에 뭐 있어?
뒤로 가면 아빠가 뒤로 가니까 뒤로 가나?
응. 멍멍이 저기 있어. 멍멍이 벽에. 멍멍아, 저 멍멍이 한명 보내? 멍멍이 어디 있어? 멍멍이. 멍멍아.
아빠가 아빠 뒤로 가니까 뒤로.
<laughs> 아, 그런 거야?
응.
멍멍이 저기 있다. 멍멍이 저기 있다. 멍멍아. 저기 멍멍이 있다.
멍멍멍.
멍멍이.
멍멍이 보러 가자, 멍멍이.
벽에 멍멍이 있지? 멍멍이? 응? 멍멍이 안아줘. 응? 멍멍이. 응? 멍멍이지, 멍멍이? 응? 멍멍이 벽에 있다, 벽에. 멍멍이 벽에 있다, 벽에.